가 있어야지.
대동, 상동, 광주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한 명이 대신 죽어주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야, 그래, 그러면 도담이 몰라.
아니, 그래, 그래도 이제 죽음으로 완성되는 시나리오인 거지.
약 삼백 미터 앞 상마전 교차로에서 대동, 상동, 광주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안 돼!
죽는 건 좀 별로야? 그러면 대신 한쪽 발을 잃는 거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평생 불구가 돼서 살아가는 거지. 그건 좀 별로야? 아, 알았어.
아니, 막 조금 다치는 건 아닌데, 막 메이저 뭐 막 뼈 부러지거나 그런 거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음, 좀 그렇고. 그러면 살짝 조금만 다치는?
어, 뭐 막 조금 긁히거나 그런 건.
어, 형아 보면 조금 끓기는 그 정도는 오케이? 그 이빨이 부러지는 거지.
아니!
형아 공룡이 말이야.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알았어. 그리고 그럼 형아 공룡 말고 아빠 공룡이. 아빠 공룡은 그러면 역할이 뭐야?
어, 그동안에 그냥 엄마 공룡이랑 이제 약간 뭐 막 그 온수팩 여기에 해주고 이런
어. 아빠 공룡이? 알았어.
막 그런 역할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때 이모 공룡이 나타나는 거야.
아니!
이모 공룡은 좀 별로야?
아니, 계속해서 나타나게 하지 마. 그러면은 싸울 공룡이 없어.
아, 아, 등장인물은 좀 소수가 적당하다는 그런 의견? 오케이. 받아들였어. 그럼 도단공룡의 모험에, 알겠어. 근데 이제 중간 보스가 한 마리 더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아, 미니보스, 미니보스.
어, 어, 그러니까 중간 보스 처치하고 그다음에 왕, 왕 큰 그 공룡
아,
약 삼백 미터 앞
처치하러 가는 거지.
일단 이제 아, 보스를 세 마리로 하자.
광재 사거리에서 광재 아이씨 방면 비보 후 좌회전입니다.
일단 완전히
아, 두 마리, 두 마리.
이어서 이십육 미터 앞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세 마리는 스토리가 너무 길어져.
잠시 후 비보 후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육 미터 앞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아니 걔는 엄청 막 그렇게 막 강하지도 않아가지고 뭐 막 일반 애들이랑 비슷한 막 체력이랑 강한 거고 그냥 능력들이 좀 더 있고 이랑 막 그런 거거든.
어, 오케이.
막 약간 사이드 보스.
그리고 도와주는 조력자도 조금 공룡 같은 형아 공룡도 있지만 어, 요정이나 이런 건 어- 없어?
아, 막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막 막 무기나 그런 거 뭐 막
응.
잠시 후 광재 톨게이트입니다.
그런 걸 주는 뭐 막 서포터 그런 애를 넣을까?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차로입니다.
어, 그런 것도 괜찮다.
이어서 이백팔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근데 아직 도담이가 서포터를 알기엔 좀,
아니 그게 아니라 막 요정이나 뭐 그런 게 나와가지고 걔한테 막
응, 응, 응.
잠시 후 오른쪽
응,
무기나 뭐 막 좋은 거를 막 줘.
방향입니다.
자지.
막 스태프나 어
오케이. 스태프도 괜찮네.
아니면 마술책.
어, 마술책
다음 안내까지 계속
마술책으로 그
괜찮다.
직진합니다.
마술 그림책 해가지고 아무거나 그리면은 그게 진짜 세상으로 온다.
응. 우와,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완전 좋다.
유라, 저 돌려줘.
유라,
어?
뭐, 뭐 해라고? 아, 이거, 이거, 은유라, 그것 좀 내려봐봐. 이거, 이거, 이거 있지?
커튼 같은 거.
커튼, 커튼.
어?
어, 그걸 땡기 말고 그거 땡기면 되는 거냐? 아니냐?
밑에서 당겨야 돼, 밑에서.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밑에, 밑에. 유라, 이거.
땡겨서 아니 그거 있는데 거기 어 그거 어 그거
밑에서 걸어야 돼. 당겨서.
아, 이렇게.
걸 수 있겠어 너.
걸었어.
와, 우리 아기 너무 잘한다.
아니 이거는 터널 밖에서 하자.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네. 잘했다.
내 신발 안에 왜 양말이 있어?
왜? 세상. 좋은 일 완전 대박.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도닥도닥 해줘야 돼.
약 일 킬로미터 앞 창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아니, 도닥도닥. 이렇게. 불편해서 그래.
약 오백 미터 앞 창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마산 톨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움직이면 하다.
요금은 이천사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차로입니다.
팔을 그렇게 하면 불편해, 애기가.
응, 알겠어, 알겠어.
깼다.
엄마, 자, 자.
자자자자자. 불편하다. 은유리가 사이즈가 근데 도담이가 은유린 걸 알고 그냥 안겨있다.
잠시 후 마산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이천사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차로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게 어떡해.
딱 봐도 그냥 도담이가 내가 애기였을 때보다 더 귀여워.
그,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진짜 귀엽긴 해, 사실. 삐까삐까야.
아니 나보다 더 귀엽?
아니, 엄마한테는 은유리가 더 귀엽긴 했어.
그건 당연하지. 엄마가 내가 엄마야 이니까.
그래, 근데 네가 보기에는 도담이가 더 귀엽다는 거지. 너보다.
원래 쿠팡이츠에 전미경 스시 있지 않았나?
근데 진짜 귀엽긴 귀여워. 아니, 없었어. 배달의 민족에만 있었어.
근데 도담이 너무 귀엽죠? 인형같이 생겼어.
진짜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여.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
막 그 정도로 귀여워.
어, 진짜 너무 귀여워.
이게 진짜 살아있는 게 진짜 막
맞지?
너무 오버하지 마. 둘 다 왜 그래?
우리 F라서 그래.
해줘, 진짜.
은유라 그만해. 아이고, 아이고 침도 모르겠다.
그래도 도담이가 대주고 있다고.
착하지?
인형 같아, 인형, 우리 애기.
냐냐냐냐 냐냐냐냐
아니, 빨리 딱 안겨있어, 도담이.
쪼쪼쪼쪼
위험해.
쪼쪼쪼짱 쪼쪼쪼짱.
약 일 킬로미터 앞 서마산 아이씨에서 창원 서마산 회원 방면
세상에. 불초밥도
형 아직 안겨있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새우, 새우육으로. 어?
모든 불초밥 두 개?
아니지. 모든 불초밥인데 새우육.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갈릭 새우육으로.
또 계란 초밥 먹는 도담이도.
도담이는, 도담이 뭐 먹어, 그래?
엄마, 이게 세상에서 제일 좋은
도담이?
어.
나라 날이야.
<laughs> 세상에서 제일 좋은 날이야, 도담이 안고 있어서?
도담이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애호박 같은 거 있지 않나?
있다, 있다.
그러면 순두부찌개
왼쪽 지하차도로
Best day ever.
끓여주면 될 것 같은데.
진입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 후 사고 다발
Best day ever.
내가 끓일게, 그럼 가서.
지역입니다.
나 하루 종일 뽀뽀하는 아기들.
그러면 일곱 시, 일곱 시에 걸어 나가면 될 것 같아.
은유라, 머리를 그렇게 고정하는 건 어디서 배웠어? 머리 잡고 뽀뽀하는 거, 어?
도담아, 왜 대주고 있어?
너희
여기야?
나중에 너희 유튜브 보면 진짜 도담이가 좀 커서 유튜브 보면 기겁하겠다, 야. 형, 왜 이래 또? 이러면서. <laughs> 형, 나한테 왜 그래 또?
너무 심하다.
형, 나, 나, 나를 왜 그렇게 쪽쪽쪽 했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심해. 그만해.
언니.